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현필 건강법 제이 강을 시작하겠습니다. 안현필 선생님이 저혈당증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혈당증이 많은 병의 원인이다. 저혈당증이 있으면 감기가 자주 걸린다는 거예요. 두통, 불안, 집중력이 부족하고 신경질과 분노를 유발한다는 거예요. 실제로 우리가 주변에 보면은 배 고플 때 신경질 잘 내는 사람이 있어요. 있어요. 그런 분, 그런 사람들 많이 봤어요. 이게 저혈당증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럼 왜 이게 생기느냐? 흰 밀가루 음식을 먹고 또 흰 설탕, 흰 정제염, 흰 화학 조미료, 방부제 등이 들어있는 음식물 이런 것들을 먹어서 생긴다. 또 여기에 동물성 지방과 단백질을 먹으면 여기에 이 가세해서 이 저혈당증이 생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어, 운동을 하라. 인간 최고의 기초운동은 뭐냐? 씹는 운동이다. 우리가 주변에 보면은 밥 빨리 먹는 사람이 있지요. 참 많아요. 성격 급한 사람 밥 그냥 찝지도 않고 후딱 그냥 먹어치우죠. 예. 천천히 잘 씹어서 먹는 사람 많이 없어요. 예. 우리가 이거 씹는 운동, 예, 이거 해야겠습니다. 그 다음 복부지압. 배 주변 여러 주-, 부분을 손으로 꾹꾹 그냥 누르세요. 예, 누르세요. 복부지압. 예. 다음 하반신 탕욕을 하라. 예, 다음에 냉수 마찰을 하라. 우리가 좋은 줄 알면서도 실행을 못하죠. 예, 냉수 마찰. 속보 운동. 저도 매일 걷기는 한다만, 합니다만 속보를 안 하려고 해요. 속보하면 어떻게 좀 힘들고 귀찮잖아요. 저도 속보 운동을 좀 해야겠습니다. 그 다음 단전호흡을 하라. 단전호흡 좋은 줄은 알지요. 그러나 우리가 실행을 못합니다. 그 다음 손, 발, 몸을 골고루 움직이는 운동을 하라. 어느 한 부분만 집중해서 하는 게 좋지 않다. 전체 몸을 이 골고루 움직이는 운동을 하라. 이거 대단히 중요해요. 그 다음 피부를 단련하라. 아, 이거 중요하지요. 그래서 수영 같은 게 좋은 게 그거예요. 저는 바다 수영을 좋아해서 참 그, 어, 냉수물에도 들어가곤 합니다. 굉장히 몸에 좋죠. 그 다음 피의 순환을 좋게 하는 복부지압을 하라. 아, 아까 복부지압 얘기했는데, 아, 이 복부지압을 하면은 피의 순환을 좋게 한다. 발을 운동시키면 전신이 건강하다. 비틀거리는 발걸음은 인생 종말의 신호다. 발 운동을 하라. 손 발바닥을 자극하라.
눌러주고, 그 다음에 또 우리가 몸을 여러 부위를 주물 뭐 이렇게 만져 주물러주고, 그 다음에 또 두드려주고 해주라 이거죠. 그 다음 된장의 약효를 강조하십니다. 된장에 항암 성분이 많다. 된장을 많이 먹으라. 고혈압, 동맥경화, 심장병의 예방치료에 좋다. 그 다음 멸치와 콩을 섭취하라. 이거 우리가 다 아는 사실이죠. 피부를 단련하라. 아, 풍욕. 우리가 바람을 쏘이는, 바람에 의한 이 풍욕은 뭐예요? 바람에 의한 목욕이잖아요. 우리가, 우리가 피부를 노출시켜서, 우리가 바람에 잘 노출시켜서 그럼 피부가 단련된다 이거죠. 그래서 겨울에 옷을 두껍게 입지 말고 얇게 입고, 실제로 그렇잖아요. 내복 입지 않고 있는 사람 더 감기에 잘 안 걸린다고요. 다음 등산은 최고의 운동이다. 태양광선법, 태양을 쬐라. 이거 좋죠. 바이타민 D 생기고, 그 다음 우리가 외국에 가면 제트렉, 이 시차로 잠을 못 자잖아요. 이럴 때 태양을 쬐고, 그러면 굉장히 목욕을 하고 이러면 시차 극복하는데 대단히 좋습니다. 다음 조깅법. 아, 조깅법에 대해서는 또 다음에 아, 따로 시간을 내서 어, 얘기를 하겠습니다. 자, 세상에 무엇보다도 건강이 제일 중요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내용이지만 실행을 못 하잖아요. 자, 하나라도 실행을 해서 건강한 삶을 살도록 하십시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